네, 반갑습니다. 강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XRP 리플 코인이고요. 최근에 바닥권에서 제가 홀더분들께 지속적으로 강조해 말씀을 드렸던 것이, 자, XRP 같은 경우는 제가 절대 단기적으로 볼 종목이 아니라 역대급이 터질 수 있는 일정이 열려 있다고 말씀드렸죠. 다시 말해서 지금 현재 XRP 같은 경우는 정말 오랜만에 lockup 해제 이벤트가 이제 펼쳐지게 될 텐데, 즉 이 lockup 해제 이벤트는 뭐 잘 아시다시피 코인 시장에서 가장 센 이벤트입니다. 일단 평균적으로 상승률이 500%에서 많게는 1000% 정도가 터지는 이벤트인데, 중요한 것은 지난번 바닥권에서 1차 lockup 해제 이벤트에 따라서 급등이 나왔었는데, 바닥권에서 고래들 물량 사이즈가 워낙에 사이즈가 크다 보니까 이 물량을 한 번에 팔아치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lockup 해제 이벤트에 따른 급등이 이제 나오게 될 텐데, 중요한 것은 이 lockup 해제 이벤트가 이제 끝나게 되면은요, 결국에는 요렇게 이제 떨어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이 펌핑 랠리를 기회로 잘 활용해야 되고, 이 위기를 피해 가는 쪽에 우리가 이제 중점을 두고선 분석을 해줘야 됩니다. 지난번에 제가 여러분들께 급등이 나오게 되면 중간중간에 변동성이 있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변동성을 극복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즉 lockup 해제 이벤트는 일반적인 단기 매매처럼 기술적인 차트 매매를 하는 게 아닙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고 정해진 일정이 있어요. 일정에 맞춰서 진입과 매도가 진행돼야 되는데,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최고점에서 여러분들께서 팔 생각을 하시면 안 돼요. 자칫 타이밍을 잘못 잡게 되면은 이제 크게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lockup 해제가 풀리기 직전 바로 1주에서 2주 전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슬슬 팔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가장 안전하게 절반을 자르고 이제 차트가 꺾이면 싹 다 정리하는 건데, 중요한 것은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을 좀 드렸다시피 lockup 해제 이벤트는요, 1년에 한두 번 터지는 이제 그런 빅 이벤트예요. 이것을 이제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간혹 가다가 이제 욕심을 내시다가 이제 결국에는 주는 수익을 토해내시는 분들이 간혹 가다 계세요. 그래서 중요한 것이 일정 스케줄을 여러분들께서 어느 정도 파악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안 그래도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전체적으로 이제 대응 자료집을 보내드렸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제 9페이지하고 10페이지 내용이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고요. lockup 일정과 매도 일정, 아직까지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은 제가 마지막 부분에 추가적인 설명과 함께 다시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우선은 항상 강조해 말씀드리지만 일정 매매, 이벤트 매매 같은 경우는 반드시 그 계획된 날짜라는 게 있습니다. 그 날짜에 맞춰서만 매수 매도가 이루어져야 되고, 바닥권에서 느닷없이 올라갔다가 이제 느닷없이 빠지는 것이 바로 lockup 해제 이벤트예요. 이 안에서 보통 역대급이 터지게 되는데, 중요한 것은 500% 정도 수익이 나면 충분히 만족스럽다라고 생각을 해야 됩니다.
사람 욕심이 끝이 없어서 1000%만 더 먹자, 뭐 이런 식으로 욕심이 이제 과하게 발생되다 보니까 처음에 계획했었던 일들이 이제 틀어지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더 갈 것 같기 때문에 다시 차트를 꺼내보면서 차트 분석을 하시기 시작합니다. 이러면 절대 안 돼요. 말씀드렸다시피 이벤트성이 있는 코인들은 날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날짜에 맞춰서 이제 움직여 주셔야 돼요. 그래서 lockup 해지 이벤트 1주에서 2주 전, 요때가 여러분들께서도 충분히 수익도 거두면서 동시에 어느 정도 안전성이라는 것이 이제 보장되어 있는 그런 자리예요. 지금 바닥권에서 고래들 물량이 상당합니다. 이 물량을 팔아치우기 위해서 이런 펌핑 랠리를 통해서 시세를 부양을 시켜서 결국 사실 어찌 보면은 공식적이고 뭐 합법적인 작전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죠. lockup 해제 풀리자마자 바로 이제 고래들이 이제 물량을 완전히 이제 털면서 작살이 나기 때문에 누군가에게는 기회, 누군가에게는 위기가 되는 이벤트예요. 우리는 일정과 스케줄표가 어느 정도 있기 때문에 이 위기까지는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없는 거고 이 기회만 잘 살리면 됩니다. 그래서 재차 강조의 말씀을 드려보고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7번이라고 딱 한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아직까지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것이 이 기회라는 것이 그렇게 자주 찾아오질 않아요. 더군다나 이 lockup 해제 이벤트가 일단 튀었다면 이제 기본 평균 상승률이 500% 정도가 터지는 이벤트인데 1년에 뭐 한 번, 두 번 찾아오는 이벤트다 보니까 이것을 잘 활용해야 될 텐데 이제 매수도 중요하지만 이 매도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결국에 이 매도 타이밍이 목표가기 때문에 수익을 극대화시키는데 이제 가장 핵심이 되는 거죠. 이것은 날짜 계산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일정에서 lockup 해제를 기준으로 해서 1주에서 2주 전 여기서 절반을 자르고 차트가 꺾이면 싹 다 정리하고 나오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원칙만 여러분들께서 잘 지키시면은 한 해 농사를 한 번에 끝낼 수가 있는 이벤트예요. 그래서 집중해 주시길 바라면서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 있죠? 숫자 7번 딱 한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아직까지 대응 자료집 받아보지 못하신 분들께 다시 한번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제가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를 드리도록 할 텐데 이번 시간에 또 변함없이 엄청난 정보를 수집을 해왔어요. 아마 여러분들 깜짝 놀라실 텐데 항상 제가 여러분들께 강조의 말씀을 드리는 것은 기회가 왔을 때 잡아야 되고요. 특히나 남다른 코인들, 다시 말해서 우리가 한 해 농사를 한 번에 끝낼 수 있는 기회가 왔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확보를 해야 됩니다. 이번 시간에 이 코인까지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화면에 나와 있는 코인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잘 아시다시피 이 코인들은 투자자들에게 인생을 역전시켜준 코인들이에요. 뭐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리플 뭐 500만 원, 뭐 심지어 돈 100만 원 가지고도 뭐 수억에서 많게는 뭐 수십억 원 그 이상을 만들어준 코인들이죠. 근데 이 코인들이 공통점이 있어요. 바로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세계 최초 암호화폐고, 이더리움은 세계 최초 스마트 계약 이슈가 있었습니다. 리플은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과 동시에 분산 원장 기술을 확보하고 있었죠. 이런 것처럼 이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은 항상 이 코인 시장의 역대급을 보여줬고요. 오늘 제가 여러분들께 새롭게 말씀드리게 될 이 코인은 바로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 코인까지 제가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고요. 많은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마찬가지로 숫자 7번이라고 딱 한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대응 자료집을 비롯해서 오늘 이 세계 최초 타이틀을 확보하고 있는 이 코인까지 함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 화면에 나와 있는 전화번호로 숫자 7번이라고 딱 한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강산이었습니다.